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7월 21일 오전 8시 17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토마 피케티는요, 저성장 시대에 21세기는 자산을 통해 재산 성장률을 경제 성장률이 낮기 때문에 경제 성장률은 자산성 성장률을 이기지 못한다. 결국 근로소득은 자산소득을 이길 수 없는 시대라고 했습니다. 러시아 속담에요, 공짜 치즈는 쥐덫에만 놓여있다. 탈무드에는요, 공짜로 처방전을 써주는 의사의 충고는 듣지도 마라. 야, 정말 오늘부터 재난지원금이 나오거든요. 이 재난지원금이 나오지만은 이 21세기는 성장이 멈춘 시대가 아닙니다. 성장이 대부분 사람들 혜택을 주지 못합니다. 예. 그러고요, 현실적인 매도 규칙을 만드는 데에도 매수할 때 주식을 고를 때만큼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고 하네요. 예, 주식을 잘 하면 매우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공격은 기가 막히게 하면서 수비를 손 놓고 있는 프로 스포츠 팀은 없습니다. 윌리엄 오닐이 이야기했네요. 예, 지금은 우리나라 주식을 매도할 때거든요. 매도할 때입니다. 예, 헤지펀드들은 지금, 예, 숏을 걸었습니다. 예, 숏을 걸고요. 그 전문가들이라는 놈들은요, 롱을 치거든요. 예, 이거를 한번 좀 들어보겠습니다.
주택을 구할 길도 막막해지면 어떤 식으로밖에 할 수 없느냐. 어떻게든 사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작년에 이 얘기 드렸을 겁니다. 앞으로 전근을 가시든 무슨 일이 있어서 잠깐 지방에 가시든 간에 집을 사서 거주하시는 거 외에는 살 방법이 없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듭니다. 근데 그럼 어떻게 되죠? 주택수가 늘어나죠? 본의 아니게 다주택돼요. 본의 아니게 다주택되면 어떻게 되죠? 기존 주택 매매하실 때 양도세 부담이 확 늘어나게 되죠? 그러면 내가 불가피하게 지방집을 하나 샀어야 됐는데 그 지방집 때문에 내 수도권집, 서울집이 문제 생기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굉장히 골치 아픈 거예요. 캠핑카 사실 거예요? 그런 것도 아니고. 어쩌다 보면 다주택이 될 수 있는 상황도 꽤 많이들 벌어집니다. 다 자기 생각만 하지 마시고.
자, 이 보십시오. 서울이 뭉개지지 않습니까? 그래 되면요, 부산도 같이 뭉개집니다. 옛날에는요, 그 낙수 효과가 없었는데, 이제는 서울이 무너지잖아요. 예, 남의 부동산이 뭉개지면 경제는 초박살이 납니다. 만약에 주식이 역시 이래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부동산은 대폭락이 옵니다. 지금은 주식을 숏을 걸어야 됩니다. 숏을요. 자, 종목들 한번 볼까요? 자, 코스피 200 종목들 한번 보라고요. 와, 오늘 보면 이 지금 현재 움직이는 종목들 보십시오. 예, 지금 현재 움직이는 종목들이거든요. 유한양행, 한화오션, 이 정도로 움직이고 있네요. 조선주가 살아있고요. 예, 조선주가 좀 움직이고요. 와, 삼성중공업도 또 신고가 내네요. 예, 조선주만 살아있네요. 조선주만. 예. 예, 삼성전자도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닐 겁니다. 예, 삼성전자 치볼까요? 어찌 되는가?
예, 삼성전자도 좋은 모습이 그래도 괜찮네요. SK하이닉스. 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 증시는요, 아무 힘이 없습니다. 예, 하이닉스 정도는 조금 하이닉스도 뭐 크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옆으로 쭉 기겠죠. 아, 참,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힘이 없습니다. 제약주밖에 안 갑니다. 대웅제약이 되나 모르겠네요. 대웅제약이 열리나? 코스피 200 종목인가 모르겠네요. 이 코스피 200 종목이 맞는데 이게 움직이지가 않네요. 움직이지 않는 거 보니까 이 장중에 프리마켓 종목이 아니네요. 이 종목은요. 대웅제약은요. 예, 지금 이제 오늘은 유한양행이 잘 가네요. 결론적으로 유한양행이 잘 갑니다. 예, 지금 자산자, 대웅제약 여기 있네요. 대웅제약 있거든요. 대웅제약이 코스피 200 종목입니다. 신고가 냈거든요. 예, 요 자리에 넘으면 갈 수도 있습니다. 대웅제약은요. 조금 전에도 이야기해 줬지만은요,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 공무원들 보면요, 특위가 예, 국회의원들요, 한번 볼게요. 예, 이 출범하는데요, 이 더불어민주당 코스피 5천 특위가 발동됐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 10명입니다. 10명인데 이분들이 재산 구조를 보면요, 주식이 2.5%, 예, 10명 중에 8명이 주식을 한 주도 안 가 있습니다. 자기 본인 명의로요. 예, 여기에요. 5,000포인트 특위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이분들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예, 이 사람들요. 이 사람들은 부동산 비중이 80%입니다. 80%. 예, 아, 한번 볼까요? 예, 에너지 신문에 나와 있는데, 예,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 비중이 80%가 부동산입니다. 아, 90%입니다. 98%, 98%거든요. 더불어민주당, 아, 5000포인트 주식 특위 에너지 신문.
자, 이 보라고요. 코스피 5000포인트 가자고 하는 의원들이 면면을 살펴보십시다. 재산 신고 내역을 분석해 보면요. 전체 자산 98%가 부동산과 현금이고요. 증권은 2.5%고, 예, 이 중에 8명이요. 주식이 한 주도 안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보라고요. 예, 안 가지고 있습니다. 김남거이 가지고 있고요. 박홍배 들고 있고요. 0.3%, 2.4% 아예 주식이라는 그 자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 이소영이도 안 가지고 있네요. 주식을. <laughs> 허탈하죠. 예, 다 부동산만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예, 다 부동산만 가지고 있는 놈들입니다. 이분들은요. 놈들입니다. 놈들. 실제로 부동산에 몰빵해 놨다고요. 코스피 5000포인트 가자는데, 예? 예, 지금 헤지펀드들이 다 지금 숏을 걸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롱을 거는 사람들은 전문가 그룹들은 롱을 걸고요. 그런데 제레미 시겔은 주식에다가 인플레이션이 생기면 주식에 투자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재난지원금이 나오면은 주식이 가거든요. 주식은 결국은 뭐냐면요, 이렇게 확 늘 짜버립니다. 늘 주고 간다고요. 이렇게 확 늘 주고 갑니다. 예, 늘 주고 간다고요. 늘 주고. 완전히 확 개인들의 물량을 다 뺏고 갑니다. 결론이요. 예, 결론이, 와. 예, 유한양행이 나가네요. 제약이 보십시오. 조선하고 제약이 나가네요. 종목들이 크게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크게요. 오늘도 조선주가 좀 나가네요. 조선주가 좀 나가네요. 한타가 계속 나가네요. 한국타이어가. 예, 주식 살 종목이 없습니다. 살 종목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증시는요, 살 종목이 없습니다. 태광산업 오늘 보라고요. 와. 오늘도 증권주들이 초토화되네요. 우리 금융지주도 그렇고요. 삼성생명도 그렇고요. 예, 전 종목이 제가 어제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주식은, 자, 60일선은 식탁이다. 예, 자, 21선은 집이라고요. 집의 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60일선은 이불이다. 이불. 예, 121선은 식탁이다.
아침에 우리 밥을 먹지 않습니까? 식탁에 앉는 게 뭐 밥을 먹기 위해서 앉지 않습니까? 주식은 121선까지 왔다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갑니다. 이렇게. 한번 이래 왔다 갑니다. 이래 올라가잖아요. 이래 올라가면 이렇게 한번 왔다 갑니다. 우리나라 증시가 이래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래 내려왔다 갑니다. 예, 단디 알아야 됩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60일선까지 들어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는 아직 발동을 안 그랬기 때문에 고속도로를 못 올리거든요. 예, 우리나라 증시는 고속도로를 못 올리기 때문에, 예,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요, 부동산으로 자금이 굉장히 빠르게 속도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으로 자금이 가고 있거든요. 여기서 이래 내려올 겁니다. 주식은요, 이렇게 2800까지. 자, 여기가 집이라고요, 집. 21선은 집이고요. 61선은 이불이라고, 이불요. 예, 121선 식탁이라고, 식탁. 예, 언제든지 이 식탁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주식을 많이 사지 마십시오. 예, 제가 주식을 한 종목 권한다면요, 뭐 권할 종목이 없습니다. SKDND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SKDND. 예, 저는 SKDND가 가장 좋게 보입니다. 예, 이 종목이 가장 좋게 보입니다. 예. 오늘도 현대건설이 오늘 초토화 되겠죠. 현대건설이 오늘도 악재 맞았거든요. 현대건설이 악재 맞았거든요. 오, 올라가네요. 오, 현대건설이 악재 맞았는데 올라가네요. 오, 대단하네요. 오, 정말 대단한 종목이네요. 현대건설이 악재 나왔거든요. 오늘요, 아침에. 관련가 모르겠네요. 현대건설, 예, 현대건설 오늘 악재 나왔는데, 예, 아, 원전 때문에 갈 수도 있겠습니다. 예. 현대건설이 숙이지 않습니까? 숙인 종목은 조심해야 됩니다. 예, 전체적으로 보면요, 와, 태광산업 같은 게 많이 맞았습니다. 금융주가 많이 맞고요. 전체적으로 장이 쉬운 장이 아닙니다. 예. 예, 오늘은 주식을 사지 마십시오. 예, 당분간은 주식을 매수를 하지 마십시오. 예. 당분간 주식을 매수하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증권주도 이제는 또 들어오네요. 60일선까지. 예. 오늘은 주식을 사지 마십시오. 예. 안 사는 게 낫습니다. 예. 종합주가지수 한번 볼게요. 종합주가지수. 예.
정규장 주문 접수가 시작됐습니다.
종합주가지수가, 아마 종합주가지수가 요 21선 들어오는 기정사실이고요. 기정사실이고 저는 여기까지 온다 생각합니다. 최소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옵니다. 예, 2800까지 옵니다. 예, 지금 부동산 대책을 또 강력하게 또 낼 겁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